아니, 동영상 좀 찍으려고. 상주, 상주에서 산신각 윤원장 윤화백 큰 벽 벽화를 지금 시공 중에 있는데 단청도 어느 정도 좀 되어가는 것 같고, 산수가 물도 흐르고 지금 물줄기를 좀 그리고 있어요. 아, 어마어마한 큰 벽인데 소나무도 그리고 지금 제 뒤에는 저기 예, 임종철 씨 선생님 또 이렇게 중으로다가 예, 한국의 최고의 고도의 필력으로 지금 긋기를 하고 있어요.
뭐라 그러는 거야?
그 앞에 앞에는 또 이렇게 윤, 윤화백이 또 예, 대산수벽을 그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물줄기를 하고 지금 얼, 얼추 내가 한 몇 프로 됐어요? 한 팔십 퍼센트는 되, 되어 보이는데, 그지?
아니 이제 이렇게 하고서 이제 대충 하고 말이야죠.
아, 대충 하면 안 됩니다. <laughs> 그림은 정성과 필력으로 해서 좋은 작품을 남겨야지. 우리 단어는 대충이라는 건 없습니다. 최고의 작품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 자, 또 이렇게 산세도 아름답고 또 가을이라 밤이 뚝뚝뚝 떨어져요. 근데 아, 또 이 탐스러운 밤송이도 있고. 야,
밤은 떨어지지.
네, 밤은 떨어지고 가을은 오고 추석은 다가오고 낙엽, 낙엽은 떨어지고 마음은 쓸쓸하고, 예, 어느덧 또 올해도 다가가는 시간이 됩니다.
걱정입니다. 그렇죠.
아, 그런 가운데 윤화백이 또, 또 산수를 그리고 있고요. 아, 멋집니다.
야, 나백씨, 어, 저기, 그 사진 찍으니까 부지양 어?
자, 음, 네. 자, 나가고 좋습니다.
이렇게?
아유, 트랩이 나오자뇨.
유튜브, 유튜브에 이게 올라갈 것입니다. 비록 건물은 적지만 산수 그림은 큽니다. 자, 저 앞에는 잠자리도 나르고 있고 하늘은 맑고 주위에 밤나무는 많이 있어 밤은 뚝뚝뚝 떨어지고, 밤이 떨어지는 거 보니까 가을이 온 것 같기도 하고, 주변의 환경이 아름답습니다. 산신각도 작지만 아름답고 이쁘, 이쁘고 그렇습니다. 윤화백의 또 붓의 놀림을 한번 쭉 한번 비켜봅시다. 이야, 또
알지?
됐습니다. 한번 또 모니터링 해야지.